오. 이야, 김인범 인기인데, 인기스타인데.
영어 읽을 줄 아십니까? 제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
Wish you a very Merry Christmas.
어, thank you. 들어가겠습니다.
오, 챙기용. 스폰서가 아주 좋아할 만한 바로 착용하는.
바로
아, 잠깐만, 나도 입었을 때 찍어줘. 나 협찬 좀 해달라.
원래 이런 거 제일 좋아하잖아요.
오. 또 누가 떠났지?
재현이, 지환이, 승민이,
재현이 또. 지환이, 승민이. 어?
다 갔어요.
재원이만 남았어?
야수는 저밖에 없어요. 현우랑.
오, 야, 현우 있네.
너밖에 없는 거 아니잖아.
성훈이.
두 명 있는 거잖아.
세 박, 세 박.
아, 뭐 많이 남았네. 아예 없진 않네.
아, 근데 다 포수잖아요.
어, 누가 보면 너 혼자 남은 줄 알겠어.
저는 왜? 저 야수밖에 없으니까. 야수는 나밖에 없어요. 보고 싶다고 꼭 전해줘. 보고 싶다, 얘들아.
아니 그래, 내, 내 얼굴 앞에 있어 해가 여기.
그건 아니에요.
형 얼굴 앞에서
어떻게 해가 여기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 그만큼 가깝다 그런 뜻인데 왜?
왜 한마디 해라.
아, 주장이 잘 받아줘.
예?
잘 받아줘, 애들을.
받아줘.
주장 아니에요, 친구 친구. 어? 모두가 친구.
어, 진짜 친구예요?
야, 지금 거의 친구 아니야?
아직 아닌데.
아직 아니죠. 아직 선배님이죠.
야, 이 정도도 친구가 아니면 친구 하면 어떡해?
반말해야죠. <laughs> 야자타임은 절대 싫다는데, 이리 형.
어?
진짜 딱 오 분만 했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어?
절, 절대 안 돼.
오 분. 절대 안 한대.
근데 야자타임 하면 비방용일 것 같아. 찍지도 못할 것 같아.
아, 야자타임 나보고 딱 삼십 초만 하세요. 삼십 초만.
아, 삼십 초?
근데 그게 말로 야자타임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때릴 것 같은 거야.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말로.
형, 지금 카메라 켜놓고 딱 삼십 초만 해보실래요?
아니, 아니. <laughs>
오. 일 번 타자 홍창기.
레벨업 했어요, 레벨업. 지환이 없어가지고.
일 번을 친단 말이야?
이거 해야죠.
쟁기.
Yeah.
쟁기요.
He, he wants to hit four though.
아.
<laughs>
뭐래요?
너가 안타 많이 치니까.
오, 일 번 타자 쳐본 적 있어?
네, 신인 때 이 군에서 계속 일 번 쳤어요.
아,
많이 많이 치라고 일 번 나가지고 여기선 잘 쳐야 되잖아요.
아, 그냥 앞에.
만년 팔 번 타자.
재욱이? 저 오더지에는 매번 쓸 필요 없이 다 팔 번에 박재욱 써놔도 되겠다. 팔 번 포수 박재욱.
자리가 사람을 만들자잖아요. 전 자리 때문에 팔 번 타자 치는 거예요.
어.
잘 쳐도 안 올라가더라고요.
야, 오더지 안 봐도 되겠네.
All your family will be watching back home in the holidays, missing you.
집에서 이제 보고 있을 가족들이 많이 그리워할 거니까.
Make, make them proud.
하나, 둘, 셋!
네.
와, 씨.
프로 많이 안 해봤네. 프로 많이 안 해봤어.
Let's get it on. 나가요?
안 가요.
Let's go. We gotta come back, come, come back strong tomorrow.
내일 좀 더 강해져서 돌아와서
And uh, let's go tomorrow.
내일을 위해 갑시다.